자, 그 밑에 이 명제의 부정, 이 명제, 이것도 하나의 명제잖아, 그치? 얘도 하나의 명제지. 이 각각의 명제를 부정했을 때 어떠한 명제가 되는지를 좀 파악을 해보자. 자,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모든 x에 대해서 p이다 라는 명제를 부정하면 여기서의 이 모든이 어떤으로 바뀌고 p라는 조건은 not p로 바뀌어. 어떤 x에 대해서 p이다 라는 이 명제는 얘를 부정하면 어떤이 모든으로 바뀌고 p가 not p로 바뀌더래. 자, 이거 좀 어려우니까 예를 들어보자. 뭐가 있을까? 예를 들어가지고 모든 실수 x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, 아니, x제곱 하자 그냥. <laughs> x제곱이 0 이상이다 라는 하나의 명제가 있다 가정해보자. 자, 일단 저 명제는 참인 명제지. 저 명제를 부정하고 싶어. 자, 그렇기 위해서는 일단 이 조건을 부정해야 돼. 그지? 그러니까 조건이 x제곱이 0보다 작다로 바뀌겠지. 자, 그리고 저 명제를 부정하기 때문에 저 명제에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를 만족한다고 했잖아. 거꾸로 얘를 만족하지 않는 하나의 x라도 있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모든이 아니라 어떤 실수 x에 대해 라고 문장이 바뀌더라. 예. 자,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참인 명제잖아, 그지? 모든 실수 x는 제곱했을 때 0 이상이 되니까 얘는 참인 명제가 되지. 자, 우리가 참인 명제의 부정은 거짓이라고 했잖아. 자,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얘 만족하나? 이런 x는 얘를 만족하는 실수는 없잖아. 즉, 이 조건의 진리집합이 공집합이네. 그래서 이 명제는 거짓이다.
자, 두 번째로는 얘. 어떤 뭐가 있을까? 얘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볼게. 아, 이거 볼펜 이거 왜 이러니? 부러졌네. 자, 어떤 실수 x에 대해서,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이 0 이하다 라 해볼게. 0 이하다. 자, 일단 저 명제는 참인 명제인가? 참이야 거짓이야? 얘를 만족하는 실수가 있나? 아, 하나 있지, 하나. 하나 있잖아. 이 조건을 만족하는 원소 x 실수 하나 있잖아. 뭐가 있지? 0이 있지, 0. 0은 제곱했을 때 0이 되니까 0 이하 맞지? 0은 0 이하잖아, 그지? 즉 진리집합이 공집합이 아니야. 그래서 일단 저 명제는 참인 명제지. 이 명제를 부정해보자. 일단 조건이 부정되어야 되잖아. 그래서 일단은 x제곱이 0보다, x제곱이 0보다 크다. 이다가 될 것이고, 마찬가지로 어떤 실수 x, 쟤를 부정하기 때문에 모든 실수 x가 된다. 모든 실수 x에 대해 이렇게 명제가 바뀌더라. 자, 그러면은 이 명제는 참인가? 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은 0보다 크나? 자, 얘를 만족하는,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진리집합이 실수 전체가 될까? 안 되지. 0은 제곱했을 때 0보다 클 수가 없잖아. 즉, 이 조건의 진리집합은 실수 전체에서 0을 뺀 집합이지. 즉, 진리집합이 전체 집합이 될 수가 없지. 그래서 이 명제는 거짓이네. 그래서 마찬가지로 참인 명제의 부정은 거짓이 된다 는 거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요지는 <laughs> 이 명제를 부정하면 P가 not P가 되고 모든이 어떤이 된다. 얘도 마찬가지. P가 not P, 어떤이 모든으로 바뀌더라. 네, 여기까지.